영어 인터뷰에서 언급할 수 있는 약점 관련한 문장들 몇 개 알려드릴게요. I sometimes have trouble saying no to requests. Say no, 아니 라고 말하는 것이 어렵다고 하는 거죠. 이 문장을 부드럽게 해석하면 저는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가끔 어렵습니다 라는 뜻이 됩니다. I can be timid when providing constructive feedback to coworkers or managers out of fear of hurting someone's feelings. Timid, 소심한, 주저하는 이라는 뜻이 있고 out of fear, 무서워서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즉, 누군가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두려워서 동료나 매니저들에게 도움이 되는 피드백을 줄 때 조심스럽습니다 라는 뜻이죠. I tend to be overly critical of myself. Overly, 너무 라는 뜻이고요. Critical, 비판적인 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자신에게 너무 비판적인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It can be difficult for me to keep a healthy balance between work and my personal life. 일과 사생활 사이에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워라밸이 어렵다는 뜻이죠. 약점을 언급하실 땐 이 약점을 어떻게 극복하였는지 혹은 어떻게 극복하고 있는지 꼭 같이 말씀해 주셔야 합니다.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 아무 노력도 하지 않는다면 좋은 인상을 주시기 어렵겠죠? 인터뷰 때 약점으로 저는 너무 꼼꼼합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어, 저는 다른 경쟁자분들과 비슷한 답변을 하시는 것을 피하는 걸 좀 더 추천드립니다. 특히 후보자가 많은 경우 여러분께서 기억에 남는 사람이 되셔야 하는데 여러분의 답변이 너무 일반적이거나 흔하거나 비슷하면 기억에 남기 어렵겠죠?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약점들처럼 조금 다른 답변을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영어 인터뷰 스크립트 첨삭, 모의 면접 일 대일 수업을 희망하시면 쿼카영어로 연락주세요. Thank you for watching.